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특별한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특히 췌장의 염증을 줄이고 만성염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들은 혈당을 낮추고 지방세포를 줄이며 혈압까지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잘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음식으로 식탁을 준비해보세요. 먹는 것이 보약, 먹보건강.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췌장염증은 췌장에서 발생하는 염증으로 주로 알코올 소비, 고지방식이, 비만 등이 원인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하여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염증이 생기면 췌장 기능이 저하되고 이는 당뇨병 및 기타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췌장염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염증을 낮추는 음식으로는 첫 번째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인도 요리에서 많이 사용되는 향신료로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 음식의 주요 성분은 커큐민인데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 관련 유전자의 발현을 감소시킵니다. 이는 췌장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관절염, 심혈관 질환, 당뇨병과 같은 만성 질환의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강황은 카레, 스무디 또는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특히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커큐민의 흡수율이 높아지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자연적인 항염증제로 잘 알려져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늘의 주요 성분인 알리신은 항균, 항바이러스 및 항염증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리신은 염증을 유발하는 효소의 활성을 억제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생으로 섭취하거나 요리에 넣어 조리해도 좋습니다. 마늘은 소화에도 도움을 주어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마늘을 갈아서 큐브처럼 만들어 냉동실에 보관하고 음식을 준비하면서 마늘 큐브를 하나씩 첨가해서 요리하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 두시면 요리 시 잊지 않고 넣어서 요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만성염증을 없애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녹차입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카테킨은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녹차는 메타볼리즘을 촉진하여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의학적 연구에서는 녹차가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이에서 세 컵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차가운 음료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초록색의 맑은 물에서 느껴지는 상쾌함, 건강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커피 없으면 못 사는 시기에 살고 있지만 커피 대신 녹차를 즐겨보세요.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 염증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구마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의 주요 성분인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고구마는 구워서 간식으로 먹거나 스프, 샐러드에 추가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로 고구마를 섭취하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강황, 마늘, 녹차, 고구마는 췌장염증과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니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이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